아니, 이거 소리가 어떻게
소리. 이게 유튜브? 지금 이게 나가고 있는 거구나.
잠시만요. 아, 이게, 네, 이게
얘는 어디다 두지 그러면? 네, 난리입니다, 난리. 이거는 거기서, 거기서 합니까? 그럼 이건 여기 들어가. 머리를 단정하게 하고, 예. 네, 판도라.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잘 들리시겠죠? 음, 그걸 또 그쪽에다가.
아.
아, 그러면은 글자를 못 보는군요. 음, 하나는 끄고 유튜브를 들어가서 네, 제가 조정을 하겠습니다. 음, 됐다. 어, 삼십이 분이다. 나의 황금 같은 시간이 이 분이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두컴컴하죠? 지금 저희 방에 일부 정전이 되는 바람에 어, 어두컴컴하고 컴퓨터가 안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으로 지금 켰습니다. 음, 뉴스공장 보다가 들어오셨다는 하준 리비사랑님. 네, 저희 금방 하고 끝낼 거니까 가지 마세요. <laughs> 자, 오늘부터 제가 어, 우리 이 출근길 라이브를 십 분만 라이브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딱 십 분만 하고 끝낼 겁니다. 그러니까 금방 다른 거 보시면은 끝나 있을 거예요. 지금 삼십삼 분이잖아요. 이제 칠 분 남았어요. 제가 하도 말이 많아가지고 아, 이 말을 줄여야 되겠다. 근데 줄이라 줄이라 해도 제가 줄여지지 않아서 아예 그냥, 어, 사십 분이 되면은 딱 끊는 것으로, 어, 했습니다. 어, 제가 왜 오늘 밤 판도라 시청하시는, 하신다는 분들 계시는데 맞습니다. 오늘 밤 몇 시죠? 열 시 정도에 그 제 그 페이스북에 보면은 그 예고, 예고 페이지를 해놨거든요. 거기에서 판도라 티비, 아니 판도라 티비랜다. 판도라를 엠비엔의 판도라를, 어, 시청하시면 제가 나옵니다. 오늘 요번에 개편해가지고 새롭게 그 코너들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첫 번째 손님으로 이제 저를 부르셔가지고 저희 지역 사무실로 최윤영 아나운서가 오셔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뭐 되게 오랜만에, 아니 사실은 처음 만났더라고요. 늘 알던 사람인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 저한테는 이제 선배이신데 아 진짜 늘 보고 싶었는데 오늘에서야 이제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수다를 떨다 보니까 분량 대비해서 너무 많은 얘기를 했었던 판도라인데 어떻게 방송에 나갈지 모르겠네요. 제가 좀 복장이 좀 희한하죠. 안에 셔츠를 입고 왔는데 추워가지고 이거는 말입니다. 중기부에서 줬었던 컴업 이공이공, 어, 그 잠바인데 추워가지고 <laughs> 제가 지금 입고 있어요. 자, 이제 어, 축복님, 고민정 의원님 파이팅 하셨고요. 디씨리님은 열심히 의정활동하는 모습이 너무 좋다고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김문재님, 아, 손순영님, 올리게끔 해주세요. 구독자. 네, 구독자 올라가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짧게 할 테니까 <laughs> 주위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음, 그리고 권희룡님, 언제 봐도 씩씩하고 어, 예쁜 고민정 의원님 화이팅. 네, 이런 거 제 입으로 읽으려니까 참 민망하긴 합니다. 어, 네. 자, 그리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그 한 가지 사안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코로나 방역 수칙입니다. 오늘부터 달라졌죠. 오늘 밤 영 시, 아니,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었죠. 오늘 영 시부터 바뀐 방역 수칙에 따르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할 만한 것들만 말씀을 드릴게요. 식당과 카페가 열 시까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아홉 시였는데 열 시까지 문 여는 게 가능해졌고, 다만 오 인의 사적 모임은 여전히 금지가 되니까요. 어, 네 명이서만 가서 드셔야 됩니다. 대, 다만 열 시까지는 가능하다는 거. 대신에 또 직계가족들, 부모님하고 만나기만 하면 저희 집도 애가 둘이고 부부가 있으니까 네 명이잖아요. 근데 부모님 한 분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다섯 명이 되니까. 근데 이런 직계가족의 모임은 사적 모임이어도 가능하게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로 수도권은 풀렸는데, 그것 말고도 학원, 독서실, 극장 등은 운영 제한 금지 조치가, 운영 제한 조치가 완화됐다는 거. 그래서 극장 같은 경우는 아마 한 칸 뛰기 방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영화를 늦은 시간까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어, 제가 드릴 말씀은 이거고, 어, 열 시에 대해서 네, 반응들이 좀 있으시네요. 어, 그동안 이제 아홉 시이다 보니까 여덟 시 사십 분 정도만 되면 이제 나갈 준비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직장인들은 일곱 시 반이나 돼야 식당을 가는데, 그러면 거의 뭐 한 시간 정도만 먹어야 되니까 막 후다닥 먹는 분들도 계시고, 뭐 물론 집에 그냥 일찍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피치 못하게 누군가를 만나야 될 일들이 있을 때는 이게 이제 조금 불편함들이 있기도 했죠. 근데 이제 무엇보다 다른 것보다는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의 영업, 그 영업 활동이 너무 어려움을 겪어서 한 시간을 늦춰달라는 그런 요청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식당과 카페를 열 시까지 운영하는 걸로 좀 완화 조치를 시키긴 했는데, 다만 걱정스러운 거는 확진자 숫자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 삼백에서 사백 명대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어, 여전히 방역 수칙을 준수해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도 좀 꼼꼼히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명절 잘 보내셨어요? 와, 시간이 빠듯하니까 그렇네요. 명절 잘 보내셨어요. <laughs> 저는 명절 때 진짜 피곤했습니다. 어, 시댁에도 안 가고 친정에도, 어, 갈 수가 없었지만, 어, 애들한테 복무하느라고 되게 힘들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뭐, 어, 뭐 음식을 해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원래는 제가 책도 읽고 자료도 보려고, 어, 바리바리 싸들고 집에 갔는데 하나도 못 봤어요. 하나도 못 보고 애들하고 계속 놀아주느라고, 이게 직장 다니는 엄마 아빠의 서름인 것 같습니다. 아, 있을 때 잘해줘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그 시간에 너무 이 애들에게 투자를 하다 보니, 어, 피로도가 계속 쌓이죠. 아, 그래서 월요일이 명절 쉬고 월요일이 됐지만, 어, 피로는 여전히 그냥 명절 전이나 지금이나 비슷하다는 거, 어, 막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리고 코로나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다는 생각한줌님도 글 보내주셨고요. 어, 그리고 블루스카이님도 어, 열심히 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열성으로 지지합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하준 리비사랑님 맞죠? 응. 엄마의 고품이 많았을 텐데요 했는데, 네, 제가 봤을 때는 고통을, 어, 지금 길 가시다가 쓰느라고 오타가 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고통이 많죠. 많지만 그만큼 또 보람도 있으니까. 조금 늦었습니다. 피곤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고 장기영님도 들어오셨고요. 그리고 황인규님, 민주당의 차세대 정치인 고민정 파이팅 하고 글 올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손순영님, 백신 맞아도 괜찮을까요? 하셨는데 당연하죠. 어, 그리고 재난지원금에 대한 이야기들도 좀 하셨고, 지금 막 여러 가지 강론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어서, 어, 결정되는 것들은 좀 봐주시면 좋겠고, 저도 이제 저의 의견은 있기는 한데 사십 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아, 앞으로 십 분 라이브이기 때문에 좀 더 자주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정전 이거 빨리 고치려고요. 그리고 그때는 여러분과 더 그 짜임새 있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분이 되기 전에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